네, 안녕하십니까. 영어 강사 김유진입니다. 자, 저랑 오늘 2019학년도의 수능 39번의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자, 주어진 문장에 보시면요. 자, a round hill rising above a plain 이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므로 어떠한 둥근 언덕이 있어. 근데 이 언덕이 여러분 지금 솟아나오는 거지. 어디 위에서? Above a plain. 이 평지 위에서 올라오는 이러한 둥그란 언덕이요. Would appear on the map. 우리가 지도에서 볼 수 있어요. 지도에서. 이게 어떠한 모양으로 나오는 거냐면 a set of concentric circles. 이 중간부에 중심되어져 있는 서클로 지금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그림을 못 그리지만 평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뭔 말이냐면 지금 평지 위에 솟아나오는 round hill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언덕이 여러분 이렇게 있어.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근데 이게 지도에서는 보일 수가 있대요. 어떻게 보일 수가 있습니까? Concentric circles. 이 중심에 뭔가 동그라미가 막 있게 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모양이 아니라요. 지도에서는. 자, 그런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또 나옵니다, 여러분 뒤에. 자, largest at the base. 이 바닥에서 그 땅에는 굉장히 가장 큰 동그라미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적은 동그라미가 있답니다. 이 꼭대기 근처에서는요. 자, 여러분 이러한 문장이 일단 있습니다. 자, 이 그러므로라는 문장 여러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므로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을 깔고 있길래 이러한 언덕의 모양이 동그란 모양으로 변할 수 있는지 볼 수 있는지라는 우리가 문제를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요. 정말 주된 어려움이 있어요. 도전이 있는데요. 지도를 만드는 사람들에게 되게 주된 도전이 뭐냐면 is the depiction. 묘사하는 게 제일 어렵대. 뭘 묘사할 거냐면 of hills and valleys. 이 언덕이랑 계곡을 묘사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자, 그리고 또 slope, 비탈길이거나 flatlands, 그리고 어떤 뭐 평판한 이러한 길들을 묘사하는 게 되게 어렵답니다. Collectively called, 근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집단적으로 불러서 우리가 지형이라고, topography, 지형이라고 불리워지는 건데요. 이거를 일단 그리는 게 되게 어렵다라는 내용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자, 이것은 can be done, 되어질 수 있어요. 어렵지만 될 수 있어요. 되게 다양한 방식이 있겠죠. 자, 한 가지의 방식은 is to create 이미지를 만드는 겁니다. 어떠한 그림을 만드는 거냐면요. 자, 햇빛과 그리고 우리가 그늘을 만들 거래요. 그림에다가 so that 또 나왔기 때문에 문장이 나올 거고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이 빛이랑 그림자를 만들어서 결과가 뭐냐면 이 지형의 주름들이 정말 교대적으로 비춰지거나 그리고 그림이 되어질 수 있어요. 그림자가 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만들면서 뭘 만들겠니? 시각적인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어떠한 땅의 모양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이 있구나까지 오시면 돼요. 왜냐면 여러분 우리가 주어진 문장에 지금 내가 아까 그려드렸듯이 이 평지 위에 어떤 언덕이 있는데 이게 동그라미의 모양으로 볼 수 있다라고 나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읽은 부분은 지금 그림자와 빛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같은 방법을 쓴 이야기는 아닐 것까지 우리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1번 뒤에 한번 볼게요. 자, 1번 뒤에 보시면요. 또 다른 방식이 또 있습니다. 이 빛과 그림자를 사용한 게 아닌 다른 방식이 있나 봐요. 자, 이러한 방식이라는 건 기술적으로 더 정확한 방식이라는 건데요. 이 방식은 to draw contour lines. 여러분, contour lines라는 거는 등고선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등고선을 그리는 거래요, 여러분. 등고선이 뭔지 볼까요? 자, 등고선이라는 거는 connect, 연관, 연결 지어주는 거래요. 어떤 걸요? All points that, 모든 점들을 다, 모든 점들을 여러분 다 연결 지어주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근데 이 점들이라는 건 that lie, 놓여진 거거든요. At the same elevation. 똑같은 고도에 놓여진 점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 똑같은 100m라는 거야. 100m, 100m, 100m 다 이어줄 거야. 이번에 여러분 내가 300m 한번 가볼까요? 300m는 한 이렇게 정도 있다고 봅시다. 그럼 내가 이렇게 그리는 거야. 여러분, 이거 지도에서 한번 보신 적 있죠? 등고선이라는 거. 이게 300m라는 건데요. 이렇게 연관을 짓는 게 이제 등고선이라고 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3번 뒤에 볼게요. 3번 뒤에 보시면 when the contour lines, 그런데 이 contour line들이, 등고선들이 위치되어졌을 때 together, 정말 가깝게 위치되었을 때 여러분. 자, 정답이 여러분 3번인 이유가 뭐냐면요. 3번 앞에는 지금 제가 그려드렸듯이 등고선이 무엇이고 등고선이라는 거는 이렇게 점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묶어주는 거야 라고 나와 있었잖아요. 거기에 관한 예시가 지금 아까 주어진 문장에 언덕이 이렇게 있는데 가장 바닥에 있는 건 동그라미가 가장 커. 그치? 그리고 꼭대기에 있는 거는 동그라미가 제일 작아 라는 그림이 이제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3번 여러분 뒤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래서 이러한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또 이제 우리가 같이 다른 그림을 또 보여줄 건가 봐요. 자, 이러한 contour lines들이 정말 가깝게 위치되어졌을 때요. 이 언덕의 slope, 경사가요. 굉장히 가파를 겁니다. 여러분, 내가 조금만 더 그려볼게요. 얘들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등고선이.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러한 이 라인들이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요. 이 경사면이 굉장히 가파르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는 나오겠죠. 만약에 이러한 선들이 멀리 이렇게 나왔을 때는요. 이 경사면이 조금 더 gentler, 조금 더 만만하다, 평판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더 읽어볼게요. 자, 등고선들은요, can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뭘 보여줄 수 있을까요? 나와 있죠, 여러분 밑에. 뭐 비탈길을 보여줄 수 있고 여러분 분지나 어떤 계곡들을 보여줄 수 있어요. 이러한 지형에서부터요. 자, 그래서 한번 딱 흘끗 봤을 때 우리가 이것들은 보여줄 수 있습니다. 등고선이요. 뭘 보여줄 수 있을까 우리한테? Whether 또 나와 있어. 고저, 기복 여러분 이런 게 있습니다. 고저라는 게 있는데 이러한 뭐 지도상에서 그려진 이러한 지역에 있는 고저가요. Is great or small, 되게 크구나 혹은 작구나 라는 걸 우리가 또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 busy contour map. 그래서 이렇게 되게 바쁜 등고선들은 의미하겠죠. 뭘 의미할까요? 되게 많은 기복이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등고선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